나이 들수록 어떻게 하면 품위 있게 잘 살 수 있을까요? 부처님의 가르침은 간단합니다. 덜 집착하고 더 깨어있기. 1. 집착을 줄이는 결심. 가져도 불안하다면 내려놓으세요. 무상을 알면 소유에 덜 흔들립니다. 2. 몸과 호흡부터. 아침 10분 햇빛, 천천히 걷기, 길게 내쉬기. 정념은 거창한 수행이 아니라 오늘의 숨에서 시작됩니다. 3. 관계는 가볍게, 인연은 깊게. 판단보다 감사 한마디, 간섭보다 경계선 한 줄. 자비는 나와 남을 함께 살리는 거리감입니다. 4. 작은 일이라도 매일 하루 일쪽 읽기, 짧은 메모, 작은 봉사. 정진은 크게가 아니라 꾸준히입니다. 5. 돈과 시간의 방향. 충동 대신 계획, 물건보다 경험, 배움, 건강 관계에 투자하면 노후가 단단해집니다. 오늘 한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숨, 감사, 정리 중 하나. 이 마음 공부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걸어가요.